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 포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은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쑥쑥 높여주는 사주 분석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유튜브에 보면 사주 예제를 놓고 깊이 있게 분석을 하는 그런 영상은 거의 없습니다. 사주 실력이 늘어나려면요, 명식을 잡고 분석을 많이 해봐야 돼요. 기본적인 이론 아무리 많이 들어봤자 분석을 하지 않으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학 이론을 아무리 많이 들어봤자 일단 문제를 풀어봐야 되잖아요. 문제를 풀지 않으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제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는데 약 천오백 개가 넘는 영상이 유튜브에 있고요. 기본적인 사주 이론, 기초이론, 중급이론, 고급이론 이런 기본적인 과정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명식을 자세하게 풀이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주 공부하실 때 사주 명식을 얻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생년월일시하고 그 사람의 소개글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이런 명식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수백 개의 이 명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지지에 인신사 삼형살이 깔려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에 대한 분석입니다. 제가 예전에 축술미 삼형살이 깔려있는 사주에 대해서 공부를 한 적이 있, 있었는데요. 오늘은 인신사 삼형살이에요. 삼형살이라는 것은 사주명리학에서 가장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지에 인신사 세 개가 딱 깔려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이 순탄하게만 흘러가기는 좀 어렵고 또 유하, 위험한 면도 많이 갖고 있다고 봐야 돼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라든가 뭐 이런 점에서 조심을 많이 해야 되는 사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요, 인신사라는 게 삼형살인데 이 세 가지가 역마를 나타냅니다. 역마라는 게 뭐냐면 움직이고 이동하고 돌아다니고 이런 걸 말하거든요. 그 성향 자체가 어때요? 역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역마살 있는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 가장 많아요. 역대 대통령들을 보더라도 예외 없이 역마살이 쫙 깔려 있습니다. 뭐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김대중, 김영삼 이런 분들을 보면 역마살이 쫙 깔려 있어요.
역마살이 깔려있는 사람들이 성향 자체가 막 역동적이고 열심히 막 뛰어다니는 그런 걸 우리가 상상할 수 있잖아요. 당연히 성공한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봐야죠. 지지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무려 역마살로 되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인신사가 깔려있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그, 그만큼 마음속에 역동적인 기운이 흐른다는 얘기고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도 많다고 봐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형살이라는 게 부정적인 면이 있는데 그냥 덮어놓고 아, 삼형살이 있으면 무조건 안 좋아. 무슨 사고가 날지도 몰라. 그때 그 사람은 고생해. 그 사람의 인생은 꼬일 수밖에 없어. 이렇게만 해석을 할 게 아니라 일단은 그 특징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삼형살을 딱 깔고, 깔고 있는 사람을 앞에 앉혀놓고 상담을 하는데 당신 이제 큰일 났어. 지지에 삼형살 깔려 있으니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몰라. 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보고 그리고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줘야 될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인신사가 깔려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데 삼형살이 깔려 있다는 얘기는 배우자 관계라든가 아니면 사업할 때라든가 여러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요. 지방의 중견 건설회사 씨이오라고 합니다. 건설회사 사장이에요. 재산도 풍족하고 회사도 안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도 고위직 공무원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상류층이라고 하고 봐야죠. 하나 있는 아들도 서울 상위권 대학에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류층이에요. 자기는 건설회사 운영하면서 부자고, 부인은 고위직 공무원이고, 아들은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에 다니고 있고, 전형적인 우리나라의 그 상류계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도 도움을 많이 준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도 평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 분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분의 사주를 보면 지지에 인신사 삼형살이 깔려 있습니다. 을사년 무인월 무신일 을묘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선 이 사주를 보시면은요, 관성운이 대단히 많죠. 관성운이 많다는 얘기는 일단 조직생활에는 좀 맞는다고 봐야 돼요. 이 사람이. 관살이 많다는 얘기는 조직생활에는 좀 맞, 맞, 맞는다고 봐야 되고요. 이분이 관성운이 이렇게 많은데도 사업을 하게 된 것은 지지에 역마살이 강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슴속에 막 기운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자기 일을 해야죠. 아무래도 역마살 강한 사람들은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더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수기운이 없죠? 수기운이 없는데 지장간에 보시면 임수가 있어요. 그리고 식신상관운인 신금이 딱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주목하, 주목해서 봐야 될 게 흘러가는 대운이 어떤가 이걸 보셔야 되는데 관성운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없습니다. 흘러가는 대운에서 목기운이 이십육 세에서부터 사십오 세까지 이십 년간 천간에만 들어왔고요. 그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사십육 세 계유대운이나 오십육 세 임신대운이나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들어오는데 나에게 없는 수기운이 들어오고 대운의 흐름이 비교적 괜찮죠. 특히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사주가 사십육 세에서부터 육십오 세까지 이십 년간을 보면 이 금기운하고 수기운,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만 들어옵니다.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분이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는데 부인하고 궁합도 좋거든요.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되겠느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지에 삼형살이 깔려있는 사람들은요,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그 조심해야 된다는 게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뭐 교통사고라든가. 왜냐하면 역마라는 게 움직이고 이동하고 돌아다니는 거니까 교통사고라든가 아니면 사업상에 있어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배우자 관계라든가 전부 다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요, 인신사라는 사라는 것은 하나하나가 다 깨지는 거예요. 식신이 뭐예요? 건강운을 나타내죠. 인목이 뭐예요? 편관이니까 자식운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직장운도 나타내고, 인성운이라는 것은 어머니를 나타내거든요. 축술미 같은 경우는 축술미 세 가지가 전부 다 똑같은 오행인데 인신사는 하나하나가 다 다릅니다. 그러면서 여기 지장간을 보세요. 신금하고 인목을 보면 병화하고 임수가 병임충이 되죠. 그리고 갑목하고 경금이 갑경충이 되죠. 사화하고 인목을 보면 갑경충이 되죠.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신금하고 사화하고 보면 또 어때요? 병임충이 되죠. 이런 식으로 이 지장간에 있는 것이 서로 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다 깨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분이 삼형살을 깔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잘 나가는 씨이오고, 그리고 상당히 안정되어 있고, 그리고 자식도 지금 명문대학에 다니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분의 인생은 알 수 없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분이 주위 사람들한테도 잘 해주고 잘하고 이제 현명하게 사업을 잘 이끌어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대운을 봤을 때 대운의 흐름도 그렇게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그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사람들한테 잘 베풀면서 이렇게 잘 살아간다면 말년까지 멋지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한 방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약점이에요. 인신사 삼형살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항상 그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오바된 행동을 하지 말고 지나친 욕심은 삼가하고 그러면서 주의, 주위에 베풀면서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그맨 김대희 씨 아시죠? 인기 개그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분이 가정적으로도 상당히 성공한 분입니다. 부인하고 사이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딸, 딸이 여러 명 있는데 딸들한테도 최고의 아빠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완전히 인꼬부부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김대희 씨는 사회적으로도 개그맨으로서도 성공했는데 가정적으로도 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가정에서 그 자, 자녀들한테 인기를 얻고 그리고 부인도 좋아하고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유명인의 경우에는 그렇거든요. 근데 김대희 씨가 그렇게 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바로 그 개그맨 김대희 씨의 사주입니다. 보시면 갑인년 경오월 병신일 계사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지에 보시면 인신사 삼형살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확인이 됐습니다만은 인신사라는 것은 역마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 인신사가 깔려 있으면 그 사람은 인생이 어려워, 힘들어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성공한 사람도 있다는 거죠. 앞에 예를 든 분하고 이 김대희 씨하고 성공한 경우라고 봐야죠. 물론 그렇지 못한 사람은 훨씬 많습니다. 성공하지 못하고 특히 이혼해, 이혼을 했다든가 뭐 사업해서 망했다든가 이런 사람은 수도 없이 많은데, 제가 이번에 성공한 두 사람을 예로 든 것은 이 인신사 삼형살이라는 것이 인신사가 역마살로 그 출세욕이 강하다고 봐야죠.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는 역동적인 마음이 가슴에서 막 일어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신사를 깔고 있는 사람들이, 역마살을 깔고 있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김대희 씨 같은 경우에는 비견겁재도 강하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좀 똑똑했을 경우에는 자기 고집대로 이렇게 쭉 밀고 나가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대희 씨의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이렇게 인신사가 있을 때 해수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인신사의 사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사형살이 형성이 될 때 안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가 을해대운이기 때문에 을해대운을 잘 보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병자대운, 정축대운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삼형살을 깔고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잘 나간다고 하더라도 항상 조심하는 자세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가슴에 이런 역동적인 기운이 흐르니까 앞으로 사업이 더 잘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 인신사 삼형살의 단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잘 되다가 한 방에 그냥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게 무서운 거예요. 지나친 행동은 지나친 욕심을 부린다든가 뭐 오바단 행동은 삼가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대희 씨의 사주를 봤는데요. 이분이 일지에 지지에 삼형살을 깔고 있지만 지금까지 아주 성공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앞에서 두 분의 성공한 사례를 봤는데요. 이번에는 이 삼형살을 깔고 있을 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그 바다의 고깃배의 선주라 그래요. 선주이자 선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월 초에 배사고가 나서 병원비를 물어줬다고 합니다. 거기 배에서 이제 일하는 선원이 다쳐갖고 병원비를 물어줬나 봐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친정 엄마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이 배사고가 나서 큰 돈을 물어줬는데 일주일 뒤에 또 친정 엄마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큰 사건이 연속으로 터진 거죠. 그리고 일주일 뒤에 남편이 바람핀 걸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것도 큰 사건이라고 봐야죠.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이 바람폈다는 거, 이것은 아주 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계속 연속으로 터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주 뒤에 시누이가 사망을 했어요. 이것도 큰 사건이라고 봐야죠. 가까운 인척이 사망했으니까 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주 뒤에 바람핀 남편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거의 한 달여 사이, 두 달도 안 되는 그 시기에 전부 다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분이 너무 무섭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이 짧은 시간 안에 다 일어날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하소연을 하셨는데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갑진년 병인월 병신일 계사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지에 인신사 삼형살을 깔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 중에 이렇게 인신사 삼형살을 깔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어떠냐면 배우자와의 사이가 안 좋다든가 뭐 이혼한다든가 헤어진다든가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건 뭐냐면은요, 사고가 많이 나. 사고가. 사고가 나서 사망한다든가 아니면 다친다든가 아니면 이분처럼 이렇게 주변에 막 황당한 일들이 막 발생한다든가 그것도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삼형살을 깔고 있다. 그 사람은 보통 사람들보다 행동을 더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잘 나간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갑자기 확 뒤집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나간다 그래서 내가 방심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 삼형살을 가장 안 좋게 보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신사 삼형살하고 축술미 삼형살이 있잖아요. 축술미 삼형살은 사람이 죽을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 축술미는. 근데 인신사 삼형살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삼형살이 보통 사람들은 지지에 인목하고 뭐 사화가 있다. 그러면 신금이 대운에서 들어온다든가 일년운이 들어올 때 그때만 이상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지가 전부 삼형살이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인생 자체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굴곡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특히 해수가 들어올 때, 이 해수가 들어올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대운도 그렇지만 또 일년운이 들어올 때, 일년운에서 해수가 들어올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바람핀 남편한테 폭행도 당하고 그랬는데 그때가 무술년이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가 기해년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를 더, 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형살이 이렇게 형성이 딱 된 사람들, 지지에 인신사가 깔려있는 사람들은 해수가 들어올 때 인신사회가 딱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그때 특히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대운보다는 일년운, 월운 이럴 때 조심해야 된다. 월운으로 봤을 때에는 해수가 십일월 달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전부 월운으로 봤을 때 십일월 달을 가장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지금 내가 잘 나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들한테 좀 많이 베푸는 게 좋죠. 많이 베풀면서 종교를 갖고 항상 자신을 참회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지지에 삼형살이 깔려있는 사람들, 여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앞에 있는 두 분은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분은 두 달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갑자기 막 황당한 사건이 일어나갖고 그분이 상당히 당황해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 그 외에도 지지에 삼형살이 깔려있는 사람들은 저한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얘가 안 좋습니다. 뭐 이혼을 하고 뭐 사업을 망, 망하고 막 되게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 역마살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다만 인신사 삼형살이라는 게 워낙 부정적인 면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든지 지금 잘 나가더라도 항상 조심해야 된다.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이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사주 포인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